문화관광산업 공약도 검증을 해보죠. 낙동강을 관통하는 낙동강 철기 로드를 조성을 하면서 낙동강 문화관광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겠다. 좋은 말은 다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.
네.
<laughs> 경북에서 삼 대 문화권 사업 같은 것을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낙동강 철기로드.
모든 후보들이 똑같을 것 같아요. 문화관광에 관해서는 자연 경관이라든지 아니면 역사, 문화 컨텐츠를 스토리텔링화해서 다양하게 개발해서 어, 관광산업을 발전시켜야 된다. 이거는 뭐 여든 야든 어느 지역이든 다 똑같이 얘기할 것 같습니다. 근데 경북에서 가장 문제점은 교통의 오지입니다. 아직도. 근데 요즘은 조금 과거보다는 많은 사람이 옵니다. 그런데 숙박시설이나 편의시설이 너무 부족합니다. 자랑하고 싶은 게 많은데 그걸 결국은 숙박시설과 편의시설을 해줘야만이 모든 게 이 지금 우리가 입으로 내뱉는 관광산업이 마지막 그 구슬들을 꿰 수 있다 생각을 해서요. 음. 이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후보에게도 이것만큼은 꼭 좀 공약으로 넣어서 지켜달라고 얘기하고 하려고 그럽니다.
네, 삼 대 문화권 사업에 대규모 예산이 투입됐던 시기를 보면 이명박 정부 때 포항 출신이셨죠.
음.
그런 면에서 보면 고향이 안동인 <laughs> 이재명 후보가 좀 유리하지 않겠냐. 아, 예, 반면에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정치적 기반인 경북 지역의 어, 예산 배분할 때 아무래도 우선순위에 가지 않겠냐.
어. <laughs>
그런 면에서는 이 국민의힘에 좀 유리하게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만약 민주당이 발목을 잡으면 낙동강 르네상스가 아니라 아니 우리 한강 르네상스 하자, 아니면 또 윤석열 후보의 부모님 고향이 충청도니까 <laughs> 어, 금강 르네상스 하자라고 해버리면 여기는 좀 소외당할 수 있지도 않을까, 이런 우려가 들어서.
제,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드린 말씀이 있는데요. 국회의원들 사이에서는 그 지역구에 대한 존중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경북에서 아마 낙동강 르네상스를 위해서 한다 이래도 호남에서 저는 다른 민주당 의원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발목을 잡거나 이런 것은 안 한다고 저는 확신을 거의, 예, 그래서
근데 워낙에 많은 돈이 들어가고 모두가 다 사활을 걸고 있으면
네.
아, 그,
모두 다 찬성하기는 힘들지 않을까요?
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순차적으로 좀 정하긴 하겠죠.
<laughs>
그래서 지역 사업에 대해서는 굳이 여야가 뭐 발목 잡기 이런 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니 근데 저는 낙동강 철기 로드 이게 누가 제안을 했지?
음.
참 궁금했어요.
음.
왜냐하면 삼 대 문화권 사업이 마무리된 지 얼마 안 됐고 다시 이렇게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겠다고 뭔가를 벌리는 사업이 실제로 얼마나 호응을 가질 수 있을까.
음.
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에 마련되어져 있는 관광 인프라들을 활성화하기 위한 사업들을 하겠다라고 하면 굉장히 호응이 있을 텐데 새로운 뭔가를 또 만들어내는 게 너무 좀 대선을 앞두고 어거지 정책이 아닐까라는 좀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.
네. 음. 예, 말씀에 공감을 하고요. 기존에 만들어놨던 곳들에 대한 유지 관리는 기본이고 교통 숙박시설 이런 게 보강이 돼야 되지 않느냐. 그래서 이번에 어, 철기 로드 조성 사업을 하- 할 때는 그런 것이 좀 보강되도록 꼭 좀 얘기를 해서 어, 다시 한번 이쪽이 제대로 살아나는 그 관광 길이 되도록 좀 하겠습니다.
네, 근데 경북 북부 지역에 마땅히 잘 만한 곳이 적긴 하잖아요.
네.
이 부분은 좀
네.
없죠, 없죠.
빨리
없어요.
예, 없어요.
아예 없다고 <laughs> 하셔서.
네.
정말 없어요.